안녕! 요미랑 같이 놀자의 귀요미, 귀요미, 요미예요. 여러분, 오늘은 요미가 바나나 우유 푸딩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와! 아! 백종원 아저씨 감사합니다. 이렇게 바나나 우유로 만들 수 있는 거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재료 소개하러 고고! 여러분, 저 젤라틴은 찬물에 불려주세요. 그동안에 만들어 봅시다. 이건 많이 봤죠? 거품이. 여러분, 이제 계란 한 개를 넣어볼게요. 오케이, 간다. 3, 2, 빨리. 우유를 마셔봅시다. 짜잔! 아, 준비가 됐어요. 자, 여러분, 이 버터예요. 이거 버터를 쓱 바르고 여기 전체 다 발라주세요. 옆면도 바르고 밑면도 발라주세요. 이렇게 쏙 잘 떨어지게 하려고 그 준비를 한 겁니다. 여러분, 이걸 시럽을 만들었대요. 붙여봅시다. 옆에 부분도 잘 붙여주세요.
발라주세요.
한 번 더. 이거는 노란색 우유 반죽. 이 녹인 젤라틴을 투하해볼 거예요. 맨날 요미 투하 이렇게 하잖아요. 샤라라라라랄. 여러분, 이제 이 바나나 반죽을 부었습니다. 이거 많이 봤죠? 채 걸러줘요. 왠지 몰랐는데 걸러줬네요.
오, 조심해.
여러분, 원래 이 푸딩은 2분만 하는데 요미는 양이 엄청 많아서 3분을 하는 거래요. 4분 하면 진짜 좋겠는데. 그래서 3분만 해야겠죠? 적당히 전자레인지로 그럼 돌리러 고고! 짜잔! 여러분, 준비합시다. 뚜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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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뜬. 과연 됐을까나?
잼 어딨어? 잼 어딨어? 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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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뜬. 얘는 또 왜 잼이 없냐? 왜 다 잼이 없어? 그냥 먹으면 어떨까? 맛이 있을까요? 바나나 우유에 바나나가 더 섞여서 3배로 강한 바나나 우유 맛. 바나나 푸딩 성공! 오늘 영상 재밌었나요? 그럼 구독, 좋아요, 알림 꾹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. 이 진짜 푸딩이 제일 맛있었어요. 계란잼 맛없어. 계란잼은 특히 아니야. 안녕.